샬롬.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버나드의 명상적 신비 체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나드는 버나드의 인간론, 기독론, 그리고 구원론의 모든 영역에서 신비주의 성향과 색채를 가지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버나드의 인간론은 관상적 신비체험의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심각한 타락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깨진 인간은 하늘나라에서나 얻을 수 있는 완전한 인간의 모습을 애타게 그립니다. 이 염원은 관상을 통하여 신비주의 체험을 위한 근거를 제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회복하여 잠시나마 하늘나라에서의 행복과 즐거움을 이 세상에서 부분적으로나마 누리는 것입니다. 버나드의 기독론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형상으로 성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분과의 애정적 교제를 통하여 그리스도처럼 되기 원하는 강렬한 갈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건 역시 신비주의 관상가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닮아가기 원하는 근거가 됩니다. 버나드의 구원론은 인간이 이 세상에서 도달할 수 있는 최종 단계인 하나님과 하나 되는 단계를 소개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사랑의 네 번째 단계로 자신을 망각하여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그분과 하나 되는 단계입니다. 인간은 더 이상 육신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와 뜻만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신비주의 체험이란 무엇일까요? 이제 우리는 앞에서 인간론, 기독론, 그리고 구원론의 목표로 가리키는 신비주의 체험 그 자체에 대하여 살펴보기로 합니다. 신비주의 체험 그 자체는 세 가지로 구분하면, 첫째는 점진적 상승, 둘째는 사랑, 세 번째 하나님과의 합일입니다. 첫째, 점진적 상승입니다. 버나드 신비주의나 인간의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가를 명확하게 알므로부터 시작합니다.
우선 인간의 죄성을 분명히 인식하되 죄에 떨어져 있는 영혼 진보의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진보의 현상을 매우 역동적으로 다룹니다. 버나드에 의하면 죄에 떨어져 비참한 상태의 모습이 비관과 무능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바닥으로부터 위를 향하여 올라갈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영혼이 비록 죄로 억눌려 있고 악으로 가득 차 있으며 육신의 쾌락으로 사로잡혀 있고 세상 일에 빠져 있으며 슬픔에 잠겨 있고 목표 없이 방랑하고 있고 의혹과 불안에 잠겨 있고 정죄 아래 있고 소망이 없어 돌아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 스스로 능력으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으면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모든 영혼이 비록 죄로 말미암아 억누름을 당하고 있어도 용서와 자비의 소망을 가지고 있고 그리스도와의 결혼을 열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소망을 가진 영혼은 하나님과 연합으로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진 그분 앞에 자신을 가지고 나아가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버나드의 신비주의는 또한 상승의 단계성을 매우 중시합니다. 신비주의를 그리스도인의 삶과 과정을 통하여 표현하는 버나드는 육신적이며 타락한 죄인이 이 세상에서의 사랑으로부터 천국의 결혼으로 열매 맺는 사랑으로 연장되는 일대 장정기를 연상케 합니다. 이 과정에서 버나드는 최상으로 올라간 상태보다는 그것에 이른 단계적 과정에 관심을 갖습니다. 버나드는 영적 추구에 있어서 높은 곳에 목표를 세우고 단계적으로 서서히 올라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각적이고 신속한 상승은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더러워진 자가 갑자기 거룩한 자의 입술을 만질 수 없으며 오히려 그분의 손이 그 목표를 향하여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야 함을 버나드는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스스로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씻어주시고 은혜를 내리셔 올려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세시대의 종교개혁 이후처럼 칭의와 성화가 구별되어 있지 않은 상황을 반영하며 칭의와 성화 과정을 포함하여 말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 거룩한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고 그는 주님의 손에 입을 맞출 것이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죄 사함과 덕을 입혀 주심에 감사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버나드가 말하는 점차적 상승의 필연성은 하나님과의 합일에 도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은 강력한 사랑의 염원과 긴장관계에 있습니다. 인간은 단계를 거쳐 점차적으로 서서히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밖에 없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하나님과의 합일이라는 최상의 목표에 아직 도달하지 못했으므로 목표를 더욱더 갈망하는 참기 어려운 격렬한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버나드는 주님과의 간곡한 애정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발의 입맞춤에 감사하고 손의 입맞춤에 감사하지만 나는 그분께서 그의 입으로 나에게 입맞춤을 하지 않으신다면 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진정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분은 나에게 그의 입맞춤을 할 것입니다. 나는 그분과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호의는 나의 분에 넘치지만 그것은 내가 열망하는 것에 비하면 적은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성보다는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랑의 열정에 빠진 것에 대하여 나를 비난하지 말라. 나는 충고나 창피함이나 이성 등의 움직임보다 나의 사랑과 열정은 더 강하다. 나는 간구한다, 갈망한다, 추구한다. 그분께서 그분의 입으로 나를 키스해 주기를.
버나드는 일 인칭을 계속 사용하여 얼마나 자신이 거룩하고 절제된 삶을 살았는지를 말합니다. 그러나 버나드는 그것이 얼마나 한계가 있는 것인지를 기억시킵니다. 영적 훈련을 하고 악을 추방하고 기도하며 유혹을 물리치고 형제들과 평화롭게 지냈고 권위자에게 순종했으며 나의 것이 아닌 것을 탐내지 않았고 오로지 남을 위하여 봉사했습니다. 나는 내가 수고함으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버나드는 이 모든 것들 가운데 나의 즐거움은 없었고 이것들은 오로지 충성의 증거뿐이었다고 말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만을 충성스럽게 잘하는 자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 계명을 잘 지켰지만 나의 영혼은 갈라진 마른 땅 같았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나는 주님의 입술로 키스를 원하는 것입니다. 버나드가 영혼 상승의 세 단계를 말할 때에 그것을 세 가지 키스라고 표현합니다. 궁극적인 단계를 입으로의 키스라고 말하며 그 전에 준비 과정으로 두 가지 키스가 있음을 말합니다. 이 준비 단계의 두 키스는 발과 손에 하는 키스로 회개 준비 과정을 의미하는 것이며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의미하는 입으로의 키스를 하기 위해 예비 과정인 것입니다. 버나드는 이 세 가지 단계를 아가서 설교에서 고백, 헌신, 명상으로 표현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참회하는 마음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굽히며 하나님의 발에 키스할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갱신과 새 힘을 얻으라는 예배자의 정성 어린 헌신은 하나님의 손에 키스하려 할 것이다. 관상의 즐거움은 황홀경에 이르는 안식으로 인도하며 그것은 하나님의 입술에 키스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는 이